반갑습니다, 여러분. 도민준입니다. 일단은 제가 페이스가 조금 떨어져 있는데 오늘 국내 야구를 통해서 다시 반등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국내 야구 4경기 정도를 말씀을 드리고 거기서 따로 주력이라고 생각하는 두 경기를 따로 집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LG와 NC의 경기인데요. 양팀 주말 시리즈 3차전이 오늘 LG의 홈에서 진행이 됩니다. 1, 2차전을 NC가 승리를 가지고 가면서 오늘 LG는 스윕의 위기에 몰렸는데 오늘 LG 선발 투수는 이우찬 선수가 등판을 합니다. 이번 시즌 15경기 출전을 해서 1승 무패, 평균 자책점 2.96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불펜으로 활약을 하다가 직전 경기 한화전에서 이번 시즌 첫 선발로 등판을 해서 5이닝 무실점을 기록을 하면서 승리를 챙겨갔죠. NC를 상대로는 두 경기에 나서가지고 1이닝 1자책점을 기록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원정팀 NC의 선발 투수는 루친스키가 등판을 합니다. 이번 시즌 9경기에 출전을 해서 3승 2패를 거두고 있고 평균 자책점 2.09를 기록 중입니다. LG를 상대로는 이번 시즌 한 경기 선발 등판해서 7이닝 1실점으로 호투를 했죠. 최근 LG 타격감이 너무나도 좋지가 않죠. 타선에서 전혀 힘을 쓰지 못하면서 연패가 이어지고 있고 이 과정에서 순위가 5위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빨리 연패를 끊어야 할 듯 하지만 오늘 상대 선발이 LG한테는 조금 불행하게도 루친스키가 등판을 하죠. 어제 경기 초반에 버틀러가 흔들릴 때조차 3득점밖에 뽑아내지를 못하면서 타선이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데요. 루친스키라면은 7이닝 이상 충분히 저득점으로 묶어둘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LG는 어제보다 더 득점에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답답한 타선 흐름도 모자라서 믿었던 불펜진에서도 이제 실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반면 NC 타선은 많은 부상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젊은 선수들이 제 역할을 다하면서 정말 잘해주고 있죠. 이 경기는 스윕전이기는 하지만 지난번 NC가 LG에게 스윕을 당했던 것을 이번 시리즈에서 그대로 갚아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NC의 승리를 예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한화와 기아 경기입니다. 일단 한화의 홈에서 열리는 양팀 주말 시리즈 3차전 경기고 앞선 경기에서 이제 1승 1패씩 주고받은 양팀이고 오늘 이긴 팀이 위닝 시리즈를 가지고 가게 됩니다. 오늘 홈팀 한화의 선발 투수는 김민우가 출전을 하는데요. 이번 시즌 6경기에 나서가지고 1승 3패를 거두고 있고 평균 자책점 7.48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원정팀 기아의 선발 투수는 양현종이 등판을 합니다. 양현종은 이번 시즌 9경기 출전을 해서 1승 7패를 거두고 있고 5.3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양현종이라는 이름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전적과 자책점이죠. 현재 리그의 선발 투수 중에 패가 가장 많은 투수가 바로 양현종 투수인데요. 그렇지만 양현종은 5월 들어서는 이제 서서히 자신의 베이스를 찾아가고 있죠. 5월달 3경기 출전을 해서 1.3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면서 아직까지 양현종의 건재함을 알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해서 1승 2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감독 사퇴 이후 타선이 어느 정도 활기를 띠면서 오늘 경기에서는 양현종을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양현종은 오늘도 호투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문제는 이제 타선과 불펜인데 불안한 불펜을 생각해서 양현종이 7이닝 정도는 버텨줘야지, 7이닝 이상은 버텨줘야지 오늘 경기를 쉽게 풀어나갈 수 있을 듯 합니다. 양현종 충분히 뭐 7이닝 이상을 저득점으로 막아줄 수 있는 선발 카드고, 오늘 경기만큼은 타선이 힘을 내서 양현종 선수의 호투에 보답을 해줄 수 있을 듯 합니다. 이 경기는 기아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기아의 승리는 당분간 좀 안 갈라 했는데 모든 어떤 정황상 그냥 오늘 기아의 승리가 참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세 번째 경기는 이제 키움과 롯데의 경기인데요. 양팀 1, 2차전에서 이제 모두 키움이 승리를 가지고 가면서 오늘 롯데는 스윕의 위기에 몰려있죠. 오늘 스윕전 경기가 그러고 보니까 참 많은데, 오늘 원정팀 롯데 선발 투수는 톰슨이 출전을 합니다. 톰슨은 이번 경기 9경기 출전을 해서 2승 2패를 거두고 있고 4.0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죠. 이번 시즌 키움을 상대로 한 적은 없고 직전 경기에서 LG로 상대로 완봉승을 기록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홈팀 선발 투수는 김동준이 출전을 하는데요. 이번 시즌 선발과 불펜으로 가면서 14경기 출전을 해서 4승 3패를 거두고 있고 4.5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롯데는 이번 시즌 처음 상대를 하고 직전 경기에서는 KT를 상대로 선발로 등판을 해서 4.2이닝 4실점을 하면서 좋지가 않은 모습을 보여줬죠. 오늘 경기 뭐 선발의 무게감에서 톰슨이 더 유리해 보이는 것이 사실이긴 하지만 완봉승 이후의 경기라서 불안한 면이 없지 않죠. 완봉승 이후에는 맥과이어도 그렇고 뭐 이승호 선수도 그렇고 윤성환 선수도 그렇고 여러 선수들이 항상 본인 평균보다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톰슨도 최근 물이 오른 뭐 키움의 타선을 상대로 호투를 장담하기는 힘들다고 생각이 듭니다. 키움의 김동준도 그렇게 믿음직스럽지는 않지만 오늘 경기는 화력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 양팀의 화력 대결에서는 키움이 롯데보다는 우위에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직전 한화전에서 스윕패를 당한 수모를 롯데를 상대로 스윕승을 거두면서 기분 좋게 휴식일을 맞이할 듯 합니다. 이 경기는 키움의 스윕승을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KT와 삼성의 경기입니다. 어제 경기에서 뭐 진짜 어제 경기 제가 키움의 승리를 예상을 했지만 이 경기는 1차전, 2차전 제가 다 예상에 성공을 했는데 어제 경기는 진짜 알칸타라 발로 KT가 승리를 가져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만큼 뭐 백정현을 상대로 답답한 타격을 한 KT고요. 2득점밖에 뽑지를 못했고 오늘 경기 홈팀 KT의 선발 투수는 김민이 등판을 합니다. 김민은 이번 시즌 9경기 출전을 해서 2승 5패를 거두고 있고 4.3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죠. 직전 경기에서는 기아 상대로 깜짝 호투를 했는데 상대가 타격 부분에서 리그에서 가장 좋지 않은 기아를 상대로 한 호투였기 때문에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힘들어 보이고요.
지난달에 삼성을 상대로는 이제 5.1이닝 5실점으로 무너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원정팀 삼성의 선발 투수는 맥과이어가 출전을 합니다. 이번 시즌 10경기에 등판을 해서 1승 3패를 거두고 있고 5.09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죠. 노히트 노런 기록을 한 이후에 기복이 있는 피칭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는 답답한 타격의 KT를 상대로 어느 정도 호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KT를 상대하는 것은 처음이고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3할이 넘는 만큼 KT의 좌타자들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로하스와 이제 뭐 강백호를 조심한다면은 큰 문제 없이 퀄리티 스타트 정도는 끊어줄 수 있을 듯 합니다. 현재 맥과이어 같은 경우는 자신이 퇴출 위기라는 것을 직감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매경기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맥과이어고, 오늘은 그래도 그나마 해볼 만한 상대를 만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삼성이 위닝 시리즈를 가지고 갈 수 있을 듯 합니다. 이 경기는 삼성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국내 야구 4경기는 NC의 승리와 기아의 승리, 그리고 키움의 승리와 삼성의 승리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의 제가 주력으로 생각하고 있는 경기는 NC와 기아 경기입니다. NC의 승과 기아의 승을 예상을 해보도록 하고, 그리고 두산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것도 스윕전이죠. 스윕전인데 이제 뭐 처음에 제가 두산의 승리를 예상을 했는데 이영하 선수가 너무나도 이제 직전 경기에서 투구수가 많았어요. 115구를 던졌고 그 전 경기에서도 114구를 던졌습니다. 어느 정도 피로도가 있을 거라고 보고, 그리고 또 4일 휴식 후에 등판이죠. 그리고 이영하가 뭐 또 피칭 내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기록을 살펴보면 좋은데 경기를 보고 있으면 항상 루상의 주자를 좀 많이 내보내고 위기도 많이 맞이하는데 그 위기가 어떻게 어떻게 잘 극복이 됩니다. 두산이 수비를 잘한 수비 부분에서 이제 도움도 많이 받고 있고, 그래서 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느 정도 불안한 감이 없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고 또 SK를 가자니 문승원이 그렇게 또 믿음직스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스윕전이기도 하고 패스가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경기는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고, 주력으로 생각하는 경기는 NC와 기아의 경기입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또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